2분대? 2분대 좀 중점적으로 봐줄게요. 2분대. 잠깐만. 오늘 내가 뭐뭐 해주는 거지? 훈련 빼고 다 해주는 거지? 유료가 뭐였지 다? 아, 난 내가 올리고도 모르겠어. 관전 코칭도 신청하세요. 아, 이걸 받아야 되는데. 이건 뭐 근데 티어가 있으니까 알아서 하겠지. 내가 뭐 대충 해주면 본인이, 아, 근데 안 할 수도 있어. 이게 훈련 짜는 게 일반인은 못해, 솔직히. 나도 오늘 이런 코칭 관련, 학습 관련해서 시험 보고 온 건데, 전문 그거. 이거는 일반인이 못 짜요, 진짜로. 나도 오늘 짜다가 머리 터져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자, 봐봐요. 내 재밌는 거 말해줄게. 자, 이렇게 뭐라고?
가보 가보 가보죠. 화이팅.
그나마 차선책으로 잘했다. 화이팅. 오케이. 나는 인사를 하라고 하려고 그랬어요. 그게 라포 형성이나 아이스 브레이킹이 제일 좋아요. 그냥 안 받아줘도. Hi, 화이팅 이렇게. 갑자기 말하려면 어색하거든요. 이렇게 했다가 나는 저 화이팅 없이 가려다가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어쩌고저쩌고 말하면 되게 어색하단 <laughs> 말이에요. 이상해 좀. 그래서 방금 되게 잘했지. 화이팅 이런 거 좋아요. 잘했네. 방송 의식하고 한 거 아니겠지 설마?
오케이.
좋다.
몽키 키리코.
좋아요. 끝까지 봐준 거 좋고.
몽키열. 안 보여 쿠키각 두 분 다.
그렇지. 쿠키가 콜 좋고.
딜러님들.
그렇지. 아나 봐주고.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건 실수 같고.
드련님 쿠키 드렸어요.
그렇지.
딜라인 물리는 중인데 점프 이거 스킬 없는 건데 몽키?
이제 좀 살짝 아쉬운 게 이제,
이거 돼요? 어 뭐야.
이제 아쉬운 거 다 잘했거든요?
드련님 쿠키 드렸어요.
뭐 딱히 뭐 잘못한 거 없어. 딱 하나 아쉬운 거. 뒷라인 뛰었다 원숭이 이거 좀 살짝 말해줘, 앞라인한테. 얘네는 몰라요. 이가 이 프로든 랭커든 이거 말 안 하면 몰라요. 뒷라인 어떤 상황인지. 저 원숭이 뛰었다, 뭐 어쩌고 있다, 이것만 해줘도 템포를 조절해요, 지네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말해줘야 돼. 근데 말하긴 해요. 근데 언제 말하나 잘 봐. 언제 말하나 잘 봐. 하긴 해. 봐봐.
딜라인 물리는 중.
어떤 차이인지 알겠어요? 6초나 delay 되죠. 이 6초면 이미 게임 끝나 있어요. 6초면. 얘네가 아무리 프로고 나발이고 잘해도 몰라요. 무슨 상황인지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본인에게 아쉬운 점, 뒷라인 상황을 미리 말하기. 엄밀히 말하면 미리 말하기인데 이걸 좀 세분화해 줄게요. 전략적으로. 원숭이의, 네, 이거 좀 고급이야. 사람 특징. 꼭 소 잃고 외양간 고침. 미리 외양간 점검해라. 뭐예요? 미리 쳐맞고 콜하지 말고 얘를 주시하고 있으라고요. 턴이 안 빠졌잖아. 그러면 딱 말할 생각하거나 이 새끼 왜 안 뛰지? 이걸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다시 한번. 쳐맞고 콜하는 것도 좋아. 근데 딱 봐도 원숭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나브리에서 어차피 아나 프리 힐이죠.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 이거 진짜 까다로워. 브리가 딱 버텨주고 있고 아나 프리 힐이고. 그쵸? 엄청 까다롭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한테 뛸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하나 염두에 두고, 두 번째 뭐야? 턴을 안 썼잖아. 이 새끼가 왜 턴을 안 쓰지? 이 생각 염두에 두고 있으라고. 뛸 때 뛰었어라고 그러면 빨리 말도 나와요. 턴을 안 쓴 애를 미리 주시하고 있고 설계를 해라 이거야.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미리 미리 계속 외양간 점검해라. 어떻게? 턴. 원숭이 jump pack이랑 호빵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실 브리기테는 뭐 일단 절반은 원숭이를 보면 돼요. 원숭이 절반, 적. 만약에 적테르도 있으면 이제 3등분이야. 이거는 이제 잘 외워놓으세요. 이렇게 세 개 보면 돼요. 아나는 좀 나중 일이고, 아나는 보통 이제 솔직히 아나브리 상황에서 아나를 그렇게 자주 볼 필요는 없어. 왜냐면 우리는 이제 clearance, 거리조를 안전거리 유지하니까. 그러면은 적 원숭이나 적 트레 3등분, 그리고 아군 트레 이렇게 세 개만 보면 돼요. 근데 누구를 제일 봐야 돼? 얘를. 얘가 시작이니까. 얘 턴을 보시면 돼요. 원숭이. 그럼 간단해요. 그럼 모든 게 해결돼. 아군 트레를 좀 더 봐줄까? 앞으로 땡길까? 왜? 저 새끼가 턴이 썼는지 안 썼는지 아니까. 내가 뭘 해야지 알아요. 수동적인 입장이 되지 않는다고. 쳐맞고 부랴부랴 하는 게 아니라 턴이 있는 거 아니까? 있네? 그럼 살짝 거리 뒤로 벌리고. 빠졌네? 알아서 땡기고. 쳐맞고 반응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미리 턴을 좀 염두에 두고 있으라. 그쵸? 이 서포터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수동적 자세예요. 물리거나 쳐맞고 콜하거나 뭐 부랴부랴 해. 그게 아니야. 턴을 항상 기억해. 할 거 없어. 맨 뒤에서 서포터들이 할 거 진짜 하나도 없어. 왜 내가 맨날 메인 힐러들 마이크 써라 마이크 써라 그 마이크 무사 되는 줄 알아요? 메인 힐러도 진짜 할 거 없어. 진짜로. 봐봐요 쭉. 할 거 없어. 그래서 조합 분석하고 브리핑 해주고 하는 거야.
몽키키
할 게 없어 진짜로.
몽키열.
그러니까 어떻게? 턴 구분하기 정말 쉽지. 그래서 턴을 계속 구분하는 거야.
안 보여 몽키가 딜러님들.
말 제일 많이 하는 거에 맞아야 되고 턴 구분하고. 그쵸? jump pack 빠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jump pack 돌았잖아요. 여기서부터 예측도 해야 돼요. 있다는 거 예측해야 되는 거지. 그쵸? 슬슬 나온다. 호빵 썼네. 그럼 턴 썼네. 이런 식으로. 발음이 이상한데?
이거 하나님 방에서 한번 나노디바 빨거나 해도 될 것 같기도. 왜냐면 얘네 창가에서 쪽에서도 양각 잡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그게 안전하지 않을까요?
여기 말한 거지?
트래핑.
잘 말했어.
아, 나 왜 이렇게 끊기지?
예.
땡겨, 나이스.
근데 그럴 때는 약간 이제 봐봐요.
애쉬 땡겼다, 이거, 그래도.
이제 알려줄게.
왜냐면 얘네 방에서 제가 계속 밀게요.
내가 말하는 걸 알려줄게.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자, 여기서
잘하는 거야. 알아서 할 거야. 그 사람. 괜찮아.
나노 파밍 해볼
이 게임하는 친구들은 보통 젊어요. 예, 젊은 친구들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인성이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뇌과학적으로 인정하는 걸 잘 싫어요. 그리고 누가 말하는 거를 비난하거나 나를 공격한다고 생각해요. 현대가 그래. 우리가 누군가한테 말을 건넬 때 솔직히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말을 걸 때 그게 좋았던 말이 기억이 별로 없어요. 다 공격적이거나 시비조야. 인터넷이니까. 그리고 나의 표정이나 어떤 비언어적 표현, 표정이나 이런 목소리나 눈웃음이나 웃음이나 이런 게 안 보이니까 그냥 텍스트니까 되게 좀 공격 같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악플도 되게 많은 시대고. 그래서 이 본능적으로 누군가 말을 할 때 이 편도체가 있어요. 이건 이제 불안과 공포 기억인데 딱 이거야, 이거. 딱 이거. 옛날에 자라를 보고 놀랬어. 근데 이 솥뚜껑을 봤는데 이 자라처럼 보이는 거야. 그래서 으악 놀라는 거야. 이게 편도체예요. 뭐냐면은 공포 기억을 갖고 있어서, 그 살짝 비슷한 거 봐도 그 옛날에 공포 기억 때문에 화들짝 반응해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이렇게 말만 해도 뭐야, 지금 나한테 훈수 두는 거야? 나한테 지금 뭐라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이없죠? 근데 어이없는데 그게 그래. 요즘 시대가. 하도 요즘에 누가 존중하고 배려합니까? 인터넷이니까 말 막 하지 그냥 짧게 반말하면서. 그쵸? 어떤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말하면은 딱 한마디.
제가 계속 밀게요.
하나님 우리 테러 설정만 생각하지 이렇게.
이거 하나님 방에서 나노 디바
이렇게까지 말할 필요 없어. 너무 길어요. 안 들려. 안 들리고 기분 나빠요. 프로도 하는 사람이라 기분 나빠. 그냥 테러 설정만 생각하지 이렇게.
빨거나 해도 될 것 같아요.
뭐라고?
왜냐면 얘네 창가에서 쪽에서도
왜냐면 이거 안 들려. 이거 안 들려. 어떻게 하라고?
딱 잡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그게 안전하지 않을까요?
테러 설정만 생각하죠. 이렇게 한다고 안 들려. 어떻게 하라고? 퇴로 설정. 이러면은 이제 그거예요. 퇴로 설정 모른다? 창피한 거고. 퇴로 설정 하면 어떻게? 좋은 전략이니까 화들짝 놀라서 아 맞다. 까먹을 수도 있어요. 프로도 까먹어요. 프로도 까먹어. 왜? 경쟁이니까 마음 놓고 한다고. 여러분이 또 대회에 또 나가본 분들도 많을 수 있어요. 이 경쟁전과 대회는 마음가짐이 달라요. 저도 옛날에 대회 많이 나가봤는데 저도 게임을 잘했거든요. 그래서 막 서든이든 막 카오스든 이런 거 막 대회 많이 나갔어요.
이 달라, 마인드가. 알죠, 여러분? 경쟁은 제가 여러분 나이 때 진짜 서든이나 카오스에서 나를 넘볼 적 없었어. 진짜 유명한 클랜들이 있었고 방송도 많이 나왔고 약간 일반 경기자면은 진짜 막했어요. <laughs> 내가 짱이니까. 실제 프로도 그래요. 마음가짐이 그래요. 이게 몸의 텐션을 푹 빼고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거 경험한 사람 있을 거예요. 몸의 텐션을 툭 빼고요. 평소에 아는 것도 생각 안 나거나 그냥 진짜 막 하는 거야. 진짜로. 대회 때 모습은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퇴로 설정 이러면은 퍼즐짝 생각나거나 퇴로 모르면 창피한 거예요. 그쵸? 프로니까. 딱 한마디 뭐라고? 퇴로 설정이라고 말만 하는 거예요. 하나 배웠죠? 소통하는 방법. 서칭 잘해주고 있고. 오케이.
트랩.
화면 전환도 잘하고 있어요. 역시 티어가 티어다 보니까 그래도 약간 이제 마우스 문제가 좀 많나봐요.
나 근데 왜 이렇게 끊기지? 끊기지?
중간중간 뭔가 이슈가 있어.
끊겨, 나이스. 원시 잘 켰다, 이거, 그래도.
그래도 확실히 서칭을 잘하죠?
중.
서칭 잘하죠? 좋아요. 서칭이 벌써 마음에 시원시원해.
잘 지었다.
마음에 들어. 뭔가 피드백 하는 맛 난다, 브리기테.
잡았어. 도와주러 가야겠다.
그렇지, 좋아요. 방매까지는 안 써도 돼.
상대 나노디바 와요. 나노 안 쓴 거 같은데요, 상대.
아, 괜히 들어간다.
뭐야.
죄송합니다.
일단, 거점, 이거 나 쭉 뺄게, 이러면.
프리필이야.
밀다가 뺨.
얘네 노일러.
확인. 미는 중 일단.
아나가 역시 경쟁이라 좀 대충 하죠?
빠진 중.
본인 잘못 아니고요.
입어놨어.
뭐야, 이거 하는 거임?
저 이런 것도 아쉽지.
나이스.
야, 이거 랠리까지 킬게요.
EMP 말을 괜찮아, 뭐 어쩔 수 없어.
EMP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럴 때 탭을 좀 지금보다 정확히 3배 정도 눌러주셔야 돼요.
디바 치는 중 일단. 하나 2층에 있다, 이거.
탭을. 다 잘하는데 탭이 좀 많이 아쉽다.
나이스. 막았어요, 펄스.
이러면은 메르시 해요? 메르시? 메르시 해요 혹시? 메르시도 하나? 당분간 메르시 계정을 하나 해서 이것도 브리기테가 높을 텐데 메르시 하기 좀 언짢을 수 있어요. <laughs> 플레이어가 마음이. 그쵸? 언짢을 수 있어요. 다른 계정으로 메르시해서 딱 하나 연습해. 탭 누르고 궁설계만 하는 거. 이거 좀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 다른 거 괜찮거든요? 서칭도 좋고 거리도 좋고 다 잘해. 브리핑도 괜찮고. 이게 너무 안 된다. 이게 심각하게 안 된다 이게. 이게 지금 본인이 더 목표하는 바가 있잖아요. 이거 진짜 최대 약점인데 지금? 거의? 이거를 아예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 습관이야. 그러니까 말할 여유 있고 이기거나 막 그럴 때만 말하는 것 같아 느낌이. 이게 평상시도 그냥 막 나와야 돼요. 쟤네 뭐 있지? 이렇게라도 해야 돼. 어떻게? 쟤네 뭐 있지? 우리 몇 프로네? 어떻게 해야 되겠다. 여기서부터 이제 탭 누르면서 해야 돼. 그럼 랠리 있고 EMP잖아? 그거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더 고급 피드백 받아야 돼. 틀릴까봐 쫄린다. 괜찮아요. 이거 인간은 누구나 그래요.
강박, 완벽주의, 실패에 대한 어떤 왜곡된 신념, 기타 등등. 걱정 마요. 이게 본인 잘못은 아니에요. 누구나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훈련을 하면 돼요. 훈련을. 훈련을 하고, 제 학생들이 이런 거예요, 실제로. 이런 거를 못 다스릴 것 같잖아요. 이거 다 다스려요. 왜? 뇌의 기능이기 때문에, 뇌의 반응이기 때문에. 사회에서도 똑같을 거예요. 본인이 뭐 주목받거나 실수하면 안 되는 상황이거나 큰 시험을 보거나 이럴 때 본인은 또 실수할걸? 페이커같이 엄청난 세계에서 제일 큰 선수도 실수 진짜 많이 해서 욕 많이 먹는데, 뭔가 배울 때나 뭘 하고자 할 때 100%로 짝 되지가 않아요. 뇌 구조상. 이게 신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계속 실패하게 만들어놨어요. 실패를 통해 학습해서 조금 조금씩 교정해서 100이 되게 만들어놨어요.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어요. 뇌의 원리가 그래요. 그러니까 실패하는 게 뇌 구조상 당연해요. 이 실패에 대해 무서운 사람들은 뇌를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본인들은 뇌가 있지만 뇌를 무시하거나 뇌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틀리면 안 된다는데, 아니야. 뇌는 실패하게 설계돼 있어요. 뇌는 진짜 멍청하게 설계돼 있어요. 로봇처럼 딱 입력되고 딱 출력되면 좋은데 그게 아니야.
방으로 빨자 이거 아나님.
빼면서.
우리. 힐러들 방에 있어 우리.
그치, 그치, 그치. 좋았어요. 그치. 알아서 하는 거야. 뭐 뒤지든 말든 원숭이는. 그쵸. 이때는 아나를 좀 봐줘야 돼요.
아나님 살리는 중. 풀쿠키 드렸어요 일단 저는. 컷이야 불이. 아니다. 아 잠만. 아, 나 마우스 왜 안 돌아가냐 이거. 그거 아나 꼬는 거 조심해야 될 듯.
자, 탭이 또 안 나오죠? 이거는 본인의 최대
나는
네, 안 왔어요.
약점이다. 안 나와, 탭이 그냥. 없어. 아예 없다고 봐야 돼, 이거는.
동선을 어떻게 디바부터 볼게 이거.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박밀도 안 쓰고.
빨아볼래요? 카이저님?
오, 박밀도 잘 쓰네?
저 살았음 일단.
박밀도 잘 쓰네. 여태까지 쿠키 그렇게 거슬리거나 뭐 잘못 준 적 없는데?
뭐야?
진짜?
한 대만 잡자. 맥크리만.
박았어 섬광.
진짜 없어요.
컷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 생각에는, 피지컬 같은 거나 이런 거는 내가 딱히 안 건드려도 돼.
좀 밀게요.
진짜 뭐 아예 모르는 개념이나 새로운 조합이나 맵 같은 데서는 피드백이 있을 수 있거든요.
섰다 이거 아나님 방으로 와요.
맵을 이해를 못하거나 그 조합을 이해 못할 때, 그 정도 내가 좀 피지컬 같은 건 해줄 수 있을 건데, 이따 이 맵에서는 피지컬 괜찮고요.
방으로. 방밀로 방으로 빠질 거니까. 아 그냥 가자 이거. 어차피 우리 부조하니까.
뭐가 문제인가?
여기 방 쓰자. 오른쪽 방.
소통 방법과 오더하는 것과, 이 정도?
오른쪽 방 쓰자.
이 정도.
아이고 쿠키.
그쵸. 저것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소통을 먼저 하는 거예요.
아이고.
자, 여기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이게 바로 제가 말하는, 이게 뭐예요? 내 의도, 팀원의 의도를 알고 하는가? 이게 팀플레이 대, 여러분이 제일 궁금한 팀플레이와 팀에게 말린다, 이용당한다.
이거 차이. 내 의도 팀원의 의도를 알고 하는가. 내 의도 알리는 거 간단하죠. 어떻게? 마이크 쓰면 되고. 이거 어떻게 해요? 물어보면 되고. 그게 안 돼. 안 되면 많은 거예요. 우리가 무조건 힐을 줘야 될 이유는 없어. 지들이 와서 받아야 돼요. 왜요? 기동성이 더 좋잖아요. 사이드잖아요. 그쵸? 생존도 되잖아요. 역행 있고. 내가 힐을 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 그쵸?
아이고.
딱 하나. 안 돼.
쿠키 주고 싶었는데.
계속 빨리잖아. 야, no no no. No no no. 이거는 얘 잘못이에요. 까분 얘 잘못이에요. 지금 게임을 완전 경쟁에 대충 하고 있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상황을 안 보잖아요, 지금. 팀보도 없었다며. 얘 잘못이죠. 무조건 1000% 얘 잘못이에요. 팀보도 없었고, 아군 뒷사운드 안 봤잖아요. 그쵸? 근데 진짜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막았어, 막았어.
얘는 이런 경기를 못해도 돼. 어차피 프로고 프로팀 가면 또 잘해요. 코치한테 뭐 욕먹겠지. 그리고 프로니까 잘하고 싶겠지. 그럼 누가 결국 손해예요? 얘가 손해예요. 얘는 앞으로 이렇게 빨릴 거예요. 이용당하고 평생. 이런 플레이가 나와서는 안 돼요. 힐을 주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힐 주러 갈 때도 있고, 아까처럼 어떻게? 좀 우리가 상황 유리하거나 사이드 이럴 때는 갈 때도 있지. 근데 지금처럼 자리 잡고 원숭이가 앞에 있을 때는 못 가. 와서 받아야 되는 거야. 이게 뭐예요? 수동적인 마인드. 왜? 힐 딱이니까 힐이나 해, 이거예요 지금. No no no. Healer도 캐리가 되고, 힐러가 아니야. 서포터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오버워치는 힐러가 없어. 오버워치는 힐러, 이게 지금 힐러 행위. 찾아가는 서비스, 찾아가는 서비스. 얘가 와야지. 난 서포터인데. 아나 또 내 뒤에 있고 원숭이가 있는데. 게다가 이 정도까지 내가 그래도 허용해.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지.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찾아갈 수 있지. 여기까지는. 박밀 안 쓰는 선에서 얘가 와야죠. 근데 어떻게? 박밀까지 쓰면서 한번 그래 여기까지 됐어.
아이고. 주고 싶. 아이고.
여기까지. 안 돼, 안 돼.
막았어, 막았어. 펄스 막았어.
이래서 지금 위험했잖아요, 방금.
아, 나 솔직히 내 호빵 갈렸다, 이거.
이거 죽으면은 트랩 때문에 봤어요, 지금?
아이고, 까비.
트랩 때문에 죽은 거예요, 아군 트랩 때문에 이거. 이해했어요, 지금? 몰랐죠, 이거. 몰랐죠? 이거 아군 트랩 때문에 죽은 거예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본인이 잘못한 거예요. 아군 트랩한테 본인이 말린 거예요. 이거 이 트랩한테 지랄하잖아요, 우리 편한테. 누가 그러래? 이래요. <laughs> 누가 뒤지래? 이래요. 결국 나 이거 말린 거예요. 왜요? 뭐 때문에 그래요? 왜 그랬어요? 한번 생각해요. 본인이 제일 알지. 물론 내가 이렇게 답을 말해줬지만, 왜 그랬어? 습관이에요. 살려야 된 강박이 있었어요. 뭐예요? 모르겠어요. 뭐예요? 그쵸? 그러면 안 돼요. 프로라 해주고 싶었죠. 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것도 훈련해야 돼요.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큐가 잡혔다 그런 건 똑같은 동등한 거야. 그럼 벌써 본인은 이제 존중이랑 사회성도 배워야 되는 거야. 이게 게임인데 벌써 배워야 할 게 이렇게 많은 거예요. 무슨 공포 다스리기, 강박부터 해서 무슨 배워야 할 게 이렇게 많아. 그쵸? 피지컬만 배워야 한다 생각했죠. 그러니까 애들이 못하는 거예요, 게임을. 평생에도 안 늘고. 게임 외적인 게 훨씬 많아요. 근데 뭐 젊은 친구들이 솔직히 이런 거에 관심 있겠어? 뭐 동기 전략이니, 의미 전략이니, 뇌를 뭐 어떻게 코칭하느니, 내가 어떤 강박이 있느니, 이게 무슨 심리니, 뇌의 어떤 기전 때문에 이런 게 일어나니, 이걸 누가 궁금해, 솔직히. 빨리 어떻게 에임 어떻게 좋아져요? 어떻게 랭커 가요? 이거 궁금하지. 이래서 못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근데 못하는, 넓은 범주에서 못하는 건데, 엄밀히 말하면 좀 영역이 다르지. 이런 말 하면은 젊은 친구들, 아, 뭔 개소리예요, 이거 말고, 뭐 없어요? <laughs> 이래요. 제가 피드백을 몇 번 했는 줄 알아요, 여태까지? 응? 다른 게임부터 몇 년 동안 몇천 번을 했지만 다들 이렇게 말해. 이런 거 하면은 알겠는데 코치님 그거 말고 뭐 좀 더 근데 빨리 수익상승 올라가는 비법 비결 없어요? <laughs> 다 이래요. 젊은 친구들 특징이. 왜? 스마트폰 시대 때문에 이 도파민 즉각 보상에 길들여가지고 노력이랑 과정이라는 게 그들의 뇌에겐 없어요. 왜? 스마트폰 버튼 하나 누르면은 쾌락이 충족되고 먹을 게 충족되고 재미가 충족되고, 그쵸? 다 되잖아요. 노력과 과정이란 걸 그들의 뇌에 없어. 빨리빨리 되는 거 없어요? 뭐 비법 좀 빨리, 비결 좀요, 이래요. 이런 거 알려주면, 아, 이거 말고 그러니까 뭐 근데 다른 거 없어요? 이것도 막 유튜브에 올리잖아? 다 스킵해요. 뭔 소리야 이래요. 평생 못 올라가지. 뇌가 과정으로 배우게 되었다니까? 나도 꿀팁 알려주고 싶어. 근데 안 자라. 그렇게 해서는. 뇌는 꿀팁으로 성장하지 않아요. 노력과 과정으로 성장하니까 참 개떡같아. 진짜 씨. 그쵸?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요. 의미를 부여해야 되고요. 동기를 찾아야 되고, 목적을 세워야 되고, 목표를 수립해야 되고, 전략을 또 해야, 아, 저 복잡해, 뇌 진짜. 그쵸? 짜증나. 열받아. 그쵸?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어. 우리 뇌가 그런 걸 어떡해? 우리 뇌 시스템 따라야지 뭐. 지가 로봇도 아니고 어떻게 그 뇌를 거슬러요. 그러니까 그걸 거슬러 보겠다고 비결 좀요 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이고 세상에. 일단 마이크를 너무 못 쓴다, 실력에 비해서.
쿠키 드렸음, 트레님.
쿠키 드렸음 그런 말보다는, 자, 이거 다 봐.
밀었어요.
마이크를 진짜 못 써. 봐봐요.
불이 도착이요. 네, 불이 도착이에요.
적틀에 하나 썼고 두 개 다 썼잖아요. 적틀에 점멸 다 빠졌어. 적틀에 점멸 다 빠졌어가 맞아?
쿠키 드렸음.
쿠키 드렸어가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미 소리에서 들었잖아, 3개. 물론 이제 하나 차고 있겠지, 거의. 아까 하나 쓰고 좀 기다렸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요? 마이크를 진짜 못 써. 이거는 나한테 좀 전문적으로 배웠으면 좋겠다. 이거는 이 사실을 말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요. 쿠키 줬다는 걸 알면은 얘가 도대체 뭐가 달라져요? 미래 시대를 알려줘야 돼. 나 쿠키 줄 수 있어나 적 틀에 적에 대한 건 사실이 좋지. 적 스킬 다 빠졌다. 적에 대한 사실이나 나 너에게 뭘 할 수 있어. 이거 미래 시대로 해야 되는데 나 힐 줬어. 얘가 이미 더 알고 있어요. GP 누구보다 잘 봐요. GP를 프로는 이 허드 보는 실력이 장난 아니라고. 이미 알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미리 힐각 돼, 힐 돼라는 말을 해서 자신감을 키워줘야지. 이미 반 쳐맞고 있을 때 힐 줬어 해봤자 얘네들은 다 빠진다고, 역행 쓰거나 원래. 마이크 쓰는 거 좀 많이 배워야 되겠다 진짜.
밀었어요, 원숭이.
피지컬은 좋아.
원숭이 원시 빼자 이거. 어, 뭐야?
밀었어요 보다는 밀었어 뭐 나쁘지 않다.
밀었어요, 원숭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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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콜.
원숭이 원시 빼자 이거. 어, 뭐야? 잡았네 그냥. 트레 one. 트레 one이다.
틀의 전멸 콜 해줘. 이런 천상계에서는 전멸 하나 싸움이 알아요? 알지? 솔직히 이런 천상계 전멸 한 개 쌓여. 전멸 하나 차이. 이 전멸 하나를 어떻게 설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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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계한다니까 얘들이. 가위바위보처럼. 너 이렇게 전멸 쓰면 나 이렇게 할 거야. 너 안 써? 그럼 나 이렇게 할 거야. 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거야. 알죠? 알잖아. 이거 전멸 한 개, 두 개 썼다. 이것만 해도 진짜 대단한 거야. 근데 마이크를 벌써 쓸 줄 모르는 거야.
노수면?
노수면 이런 걸 하네. 큼지막한 거. 이런 큼지막한 건 돼 있다 이거야.
아이고. 노수면?
잠깐만요.
뭐야? 잡았네 그냥. 트레 one. 트레 one이다.
아, 여기는 좀, 이건 살짝 아쉽네.
트레 one.
여기 봤다, 분명 정보를. 앞에 정보, 이 정보, 이 정보.
트레 one이다.
다 봤거든? 내 주변에 하나도 없다는 걸?
노수면? 아이고.
이건 아쉽다. 이거는 이제 좀 아쉽네. 이건 본인 드디어 처음 실수 나왔네.
거점 먹죠 이거?
아, 두 번째인가? 이거 명백한 실수, 이거는.
어, 뭐야? 잡았네 그냥.
우리 편 위치 퍼져 있고 다 나가 있고, 솜브라 트레이는 기동력 빠르게 하고, 막 화면에 아나 안 보이고 아나 왼쪽 저기 있는데, 그쵸.
트레 one. 트레 one이다.
이거는 처음 포지션 처음 나온 실수.
노수면?
근데 이 정도는 뭐 억까야. 근데 뭐예요? 이제 아까 여기서는 퇴로 헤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퇴로 헤어라는 생각을 못한 거지. 여기선 퇴로 딱 하나야. 어디에요, 여러분?
여기서 퇴로 딱 하나야. 몇 시 방향? 근데 모르는 거였어요. 왜? 여기 있었잖아. 이렇게 있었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엄폐 끼고. 이렇게도 화물 밀렸거든. 근데 이거는 이제 트리한테 정신 팔려서 많이 그런 것 같아.
궁 못 빠졌죠 상대?
그치?
원시
물어봐. 모르겠으면 물어봐. 잘했지? 물어봐.
제가 못 봤거든요.
말 안 해주면 됐어요. 이 물어본 자체 잘한 거야. 여러분 착각하는 게 얘네들 말 안 해줘요. 어쩌라고. 이 물어본 거 자체가 내 실력 올라가는 거잖아. 자꾸 왜 타인을 걸고 넘어지마. 말 안 했으면 뭐 어쩔 수 없어. 나는 이거를 생각해낼 수 있다는 뇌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나만 생각해. 뭐 안 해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꼭 피드백하면은 얘네들이 안 해줘요. 내가 오던데 안 들어줘요. 찡찡대. 아, 얘네한테 무슨 지금 자원봉사로 게임하는 거냐고. 내 실력 올리려고 하는 건데 왜 내가 오더하는 거 자꾸 힘들다고 찡찡대다고 내가 왜 얘네를 위해서 희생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를 마, 게임을. 희생하는 게 아니야. 내 실력 올리려고 하는 거지, 여러분. 특히 서포트들이 많이 찡찡대. 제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들어줘요. 어쩌라고! 내 실력 올라가잖아. 내 실력 올라가는 거라니까. 응? 어쩌라는 거야.
펄스 오겠다 이번에. 상대.
잘했어요, 방금. 물어봐야 돼. 답 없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하나 오케이 오케이.
쿠키 잘 주고 있고. 확실히 트레 주는 건 좀 많이 습관돼 있나 보네. 일단은 의도적으로 트레를, 아, 탑들에서 못 뜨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른 트레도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laughs> 다른 트레도 이렇게, 진짜 이 정도로 봐주셔야 돼요. 탑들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나도 올라갈게.
진짜로.
밀었어 한번. 원시 하나 빠짐. 있어요. 상대 펄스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이게, 잘하는데? 내가 맨날 우리 광물 불이 여러분에게 말하는 거.
원시 하나
시프트하고 안 되면은 바로 화면 전환 박밀. 그쵸? 교과서적으로 했죠. 여러분들 이런 훈련을 해야 돼요. 기계적으로.
있어요. 상대 펄스도 있는 것 같고.
친구한테, 원숭이 노예한테 밥 한번 사주고 30분만 뛰어줘. 30분 너무 길어. 15분만 뛰어줘.
원시 하나
뛰고 밀치고 안 맞으면은 뒷방밀. 이거 30분 해야, 아, 15분 해야 돼요.
있어요. 상대 펄스도 있는 것 같고 근데.
계속 보여줄게요. 별거 아닌 것 같지, 여러분. 내가 솔직히 욕을 하진 않지만 여러분이 왜 못 올라간지 알아? 이런 거 기본을 못해서 그래.
원시 하나 빠짐.
이게 에이! 이거 누가 못해요? 에이! 보면 누구는 말 못해. 어? 그걸 확증 편향이라 그래요. 결과만 보고 에이 저도 해요. 내 그럴 줄 알았다. 이런 게 확증 편이야. 막상 이 게임 들어가잖아? 이거 다 못해. 광물들.
빠졌어 나. 것 같고 근데.
못해요 이거.
원시 하나 빠짐.
못해요. 어쩌다 한번 얻어 걸리거나 이런 거. 이거는 훈련이야.
있어요. 상대 펄스도
훈련하는 건데 말했어요. 훈련을 하는 거. 훈련으로.
원시 하나 빠짐.
밀치고 어떻게 해? 원숭이 노예 한 명 구해서 밥 한 번 사주고 이렇게 하는 거야.
빠졌어 나.
계속 보여준 이유가 있어 지금.
이번에 랠리 키고 덮쳐도 될 갈래?
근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훈련이란 걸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어서.
펄스
Good.
하나 잡자 이거.
그치, 이런 건 좀 더 박밀 빨리 해도 돼.
나 저 자요. 저 자요. 나이스.
그치, 자는 거 콜 좋고.
어디야 우리 하나? 살려줘야 되겠는데?
그치, 이런 거 좋아요.
나이스 잘 살았구나.
그리고 중간중간 너무 약간 이건 이제 흥분했나봐.
펄폭.
필요 이상의 말을 해. 이런 거.
나이스, 잘 살았.
어떤가?
나이스.
나 자유하면 아나가 알아서 살아. 뭐?
살려줘야 되겠는데?
우리 아나 어딨지? 살려줘. 이런 거 쓸데없는 말. 헷갈려요, 팀원들. 이런 말 하면 안 돼, 사실.
나이스, 잘 살았.
본인이 스트리머면 인정해줄게. 스트리머는 이렇게 오디오 비면 안 돼요. 뭐라고 혼내는 거 아닌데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진짜 필요 없는 말. 시끄럽다고.
펄폭 옵니다, 얘네.
좋지. 펄퍼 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말하는 거야, 내가.
아마도.
아마도 이런 말도 삭제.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훈련 좀 받아야 되겠다. 나한테 교정 좀 전문적 받아야 되겠다.
브리원.
그치. 브리원 좋고.
막았음. 많이 막네, 오늘.
또 없잖아. 역행 빠졌다고 말 안 하잖아. 많이 막내 오늘 해봐. 자꾸 이상한 말 하잖아. 스트리머도 아닌데.
트레원.
이거는 마이크만 배워도 튀어 올라. 진짜 농담 아니고. 이 사람은 마이크 쓰는 것만 전문적으로 배워야 돼. 사실 근데 프로도 마이크 못 써요. 소통하는 법이랑 사람이 특히 젊은 친구들은 이 사회성이나 말하는 법, 전달법을 몰라요. 의도 전달. 이런 거는 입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전문 사회성 인터넷에서 검색해봐요. 유튜브나 저기 구글이나 논문. 사회성 훈련을 하는 거야. 훈련. 예를 들어 여러분 제일 못하는 거 뭐야? 전화 받을 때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고, 친구가 부탁했을 때 어떻게 거절할지 모르겠고, 고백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사람한테 도움 요청하는 거 모르겠고, 낯선 사람 갔을 때 무슨 말 할지 모르겠고, 이게 다 사회성이야. 어떤 말 할지 모르겠지. 이거 다 배우는 거예요. 말과 행동으로. 이런 거 좀 배워야 돼. 교정. 그래서 쓸데없는 말이 너무 많아. 솔직히 70%야. 해야 할 말은 3분의 1 확률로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얻어 걸릴 때도 있고, 이거를 좀 많이 배워야 되겠죠. 저한테. 진짜 많이 배워야 되겠지. 이것만 해야 돼.